이러한 장르의 경계가 흐트러지는 것이 이론 분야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론 분야에서 이렇게 흐트러지는 게 좋다고 봐요. 지금 모더니즘, 지금 그 제임슨의 이 글 자체도 이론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금 영화 비평도 들어있죠. 그리고 이게 철학도 들어있죠. 예, 사회학도 들어있죠. 그래서 경계가 없어요. 예, 막 무너져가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러니까 다른 우리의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은 맥락을 떠나서 이론이 이렇게 여러 학문 분야를 통섭하면서 이렇게 경계가 무너지는 건 저는 바람직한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철학은 철학, 철학, 철학 이야기만 하고, 그죠? 언어학은 언어학 이야기만 하고, 예? 심리학은 심리학 이야기만 하고, 그게 가능합니까? 예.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통섭 아니면 융복합 이야기를 듣잖아요. 이 경향이 포스트 모던 경향이라고 한다면 이건 제가 보는 긍정적인 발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순수한 것, 경계 지어진 것, 형식이 고정된 것, 그런 것만 추종하게 되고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나갔어요. 예.